삼 년 쉬면 괜찮아.
것도 되지.
재미있는 제품이 있어 사보았습니다.
어.
쿠팡에서 팔고 있는 밸런스 조절 납테이프입니다. 이런 H 모양 스티커처럼 되어 있고요. 주로 테니스 라켓에 이용한다던데 배드민턴 라켓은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돌려줘.
테스트한 라켓은 지제이스타에서 나온 슈퍼라이트 리다임의 쓰리입니다. 이분 밸런스에 팔십 그램의 경량 라켓이며 컨트롤을 좋으나 스매시가 약한 라켓입니다. 납테이프를 붙여서 스매시와 컨트롤을 함께 가져갈 수 있는지를 실험해 보겠습니다. 줄 사이로 넣어야 하니 한쪽을 구부려서 넣어야 합니다. 쉽진 않네요. 스티커 뒷부분을 제거한 다음 손으로 눌러 밀착시킵니다.
그렇죠.
아, 선수들은 여기다 감더라고요. 일부러 무게 실리려고. 선수들이 알고 선수들한테 별로 안 좋아하다.
근데 예? 그거 다리가 왜?
생각했던 것보다 이쁘게 안 붙네요.
더 거야, 더 거야.
아, 이게 제일
사용해보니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더니 조금 지나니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.
여기까지 하면 되겠죠? 자, 여기까지.
그래서 끝부분을 조금 잘라보았습니다. 좀 삐딱하게 잘리네요. 처음부터 잘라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
감사합니다.
음. H타입 납테이프를 써본 결과 배드민턴 라켓의 삼 그램은 너무 무거웠습니다. 납테이프를 좀 잘라서 사용해보니까 생각했던 느낌은 좀 들긴 한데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도 나만의 라켓 이런 커스텀을 할 수 있는 데 대해서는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H타입 말고 일자로 잘라 쓰는 테이프 타입이 있더라고요. 그 타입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걸 조금씩 잘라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 굳이 사용하신다면 어, 나만의 커스텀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. 혹시 납테이프 다른 방법으로 사용해 보신 분 계시면 어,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끝!